어, 중간에 이게 끊긴 것 같아요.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A noisy neighbor, 시끄러운 이웃이죠. I was resting, 저는 쉬고 있었습니다. Couch, 소파에서 긴 하루를 끝내고. Helping needy people all day. 하루 종일 needy는 어려움에 처한이란 사람이야. 자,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것은 is not easy. 쉽지 않아. 하지만 그것은 나에게 기쁨을 줘요. 얘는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는 사람인가 봐요. 직업이. Suddenly, 갑자기 terrible noise, 엄청난 소음 from the apartment above. 위에 있는 아파트에서 엄청난 소음이 started again. 다시 시작되었다. I had heard, 나는 들었었어요. 뭐라고? That 더하기 완문을. 어떤 생각이 없는 inconsiderate, 사려 깊지 못한 엄마들이 let, 허락한대. 애들이 ride, 동사 원형하게 let 사역동사예요. 아이들이 ride, 타는 걸 허락한대. Bicycle, 자전거와 스케이트보드를 어디서? 집 안에서 타게 해야 한대요. And I imagine, 그리고 난 상상했어. What was going on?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지? Up there, 저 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건지를 상상했어요. I pick up the interphone. 저는 인터폰을 들었습니다. 인터콤이 인터폰이야, 우리말로. 인터폰을 들었어요. 왜? To call the apartment manager again. 매니저에게 전화하기 위해서 이 인터콤을 집어 들었어요. 자, may I help you? 뭘 도와드릴까요? He said. 그는 말했다. His voice, 그의 목소리는 seemed impatient. Impatient 뜻 보세요. 참을성 없는이란 뜻이야. 그의 목소리는 왠지 참을성 없이 들렸어. Is this? 말, 어, 이것은 또 noise upstairs again? 아, 위층에서 또 소음이 납니까? 아, 위층에서 또 시끄럽게 하나요? 지금 한두 번이 아닌 거야. So, is this about the noise upstairs again? 아니, 위층에서 또 시끄럽게 하나요? Do you want me? 원하십니까? 오형식이야. Me, 제가 to부정사 해주길 원해요. 목적보. To tell her. 말해드릴까요? 뭐라고? To be quiet. 좀 조용해 주라고. 조용해 달라고 말해주길 바래요. I hung up. Hung up. Hang up의 과거형이죠. Hung up. 끊었다란 뜻이야. 자, 전화를 끊고 waited. 기다렸어요. In a moment. 곧 my intercom rang. 제 인터폰이 울렸습니다. And the apartment manager said. 그리고 매니저는 말했어. The woman upstairs. 위층에 있는 여성분이 says 말을 합니다. She's being very careful. 그녀는 지금 being very careful. 되게 조심하고 있는 중이래요. About the noise. 소음에 대해서. And she says, 윗집 여자가 이렇게 말했대. She's sorry. 그녀가 미안하대요.
He hung up. 그는 끊었다. 자, he hung up. 그는 전화를 끊었다. 그게 누구예요? 그 직원. 그 직원은 전화를 끊고 말했다. Sorry? 아, 미안하다고? Wasn't the wasn't 뭐뭐 하지 않았나? The annoying sound, 그 짜증나는 성가신 이 짜증나는 소리는 the same, 똑같았죠? As before, 예전과 똑같았지. 그치? And 왜 그렇게 그녀는 being 뭐뭐인 것일까? So inconsiderate 또 있어. 또 나왔어. 왜 이렇게 사려 깊지 못하지? Since 때문에, because I was determined, 이거 잘 봐요. 결심한이야. Since I was determined, 내가 결심했기 때문에 to end the matter, 이 문제를 끝내기로 once and for all, 드디어 마지막으로 끝내기로 결심했기 때문에 I grabbed the intercom again, 다시 인터폰을 잡았어요. And asked, 그리고 또 asked, 요청했어요. Ask에다 to 받으면 요청하다야. 자, grabbed 동사와 asked 동사 연결해 주세요. Asked him, 그에게 요청했어요. To connect me, 저 윗집 구백구 호 연결해 주세요. After many ring, 몇 번 울린 후 young woman, 젊은 여자의 목소리가 answered. 여보세요? 대답을 한 거죠. I spoke strongly. 전 강하게 말했습니다. ly 붙었죠? 강하게 부사야. Listen, 들어보세요. I live downstairs. 저 아랫집에 사는 여잔데요. Unfortunately, 불행히도 right below you. 당신 밑에 살게 되는 사람입니다. And I have just, I have had, 나는 I have had, 가졌어. Just about enough. 나는 충분히 다 받았다. 이런 말이겠죠. I've had just about enough. 나는 충분히 받았어. 뭐를요? Of your rudeness. 무례함. 무례함 이미 충분히 내가 받았습니다. There are 뭐뭐가 있다란 뜻이죠. Do's and don'ts 주의사항이란 뜻이에요. Do 해야 할 일, 하지 말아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해석했어? 주의사항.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습니다. 뭐 할 때? When we live in an apartment. 우리가 아파트에 살 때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어요. 그쵸? 이걸 바로 부가의문문이라고 하죠. 요거에 반대말을 써주면 되는 거야. There are do's and don'ts. 할 게 있고 안 할 게 있죠. 아파트에서. 그쵸? The noise from your apartment. 당신의 소음은 has pushed me. 어머, push me. 나를 내몰았다.
어, 얼로 내몰았어. To the point. 이러한 지점까지 내몰았어. 어떤 지점? Where I'm almost ill. 나 지금 아플 지경이야. 아, 내가 아픈 지점까지. 그러니까 아플 지경이라고 여기서는 약간 조금 의역해주면 더 좋겠죠. 내가 거의 아플 지경까지 왔어요. Look, 이봐요. Responded, 반응했다. The young woman, 윗집 여자죠. 자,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 If 주어 had pp, 주어 would have pp. 이거 would인 거 알아야 돼. 가정법 과거. If 주어 had pp, 내가 had 있었다면, ability 그 능력이 myself 나에게 있었다면 생략 가능. 내가 능력이 있었으면 I would have been quieter. 더 조용히 했겠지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이미 과거에 있었던 내용을 후회, 유감의 표현으로 쓰는 거예요. 이보세요. 여자가 말했죠. If I had had the ability myself. 내가 그럴 능력이 있었다면요. 저는 would have been quieter. 더 조용히 했을 겁니다. 외우세요. Can't I? 할 수 없나요? 나 그냥 move around normally. 그냥 정상적으로 돌아다니면 안 됩니까? 내 집에서? You've gone. 너는 이미 갔어. Way too far. 너무 멀리 갔네요. With this. 이 문제에 대해서 너무 지나쳐요. And I'm becoming nervous. 저도 지금 굉장히 긴장됩니다. Since 왜냐하면 because you complain. 당신 밑에 집에서 계속 complain 거니까 almost every day. 거의 맨날 관리사무소 전화 오니까 저도 좀 짜증이 나요. Your voice, her voice, 윗집 여자의 목소리는 desperate, 절망적이었다. What do you want me to do? 제가 어떻게 해드릴까요? Want 오형식 목적어 목적보어 to 받는다고 했죠. 제가 뭐 해드리면 돼요? I stood up a little straighter. 조금 더 꼿꼿이 섰다. 이 말이 뭐예요? 허리를 폈어요. 조금 똑바로 섰어요. And I held 잡았다. 이거 병렬 구조죠. 누구랑 병렬이에요? Stood 서 있고 held 잡았다. 어떻게 잡았어요? Ly tightly 더 꽉 인터폰을 잡았어. I made my voice. Made 오형식이야. 내 목소리를 목적 보어 자리에 두 개 나왔네요. 목소리를 calm 차분하고 polite 가능한 정중하게 말하려고 했어요.
I want. 나는 원합니다. What any reasonable person, 합리적인 사람이 원하는 것을 원합니다. 자, reasonable, 합리적인, 분별력 있는, 사리를 아는 다 좋아요. 분별력 있는 사람이 would want, 원하는 것을 원합니다라고 밑에 집에서 얘기했어. For you, 당신이 to be understanding, 이해심 있고 그리고 considerate, 배려심이 있는 것. 자, 사려 깊은이란 뜻이야, 원래는 considerate. 당신이 조금 더 사려 깊고 understanding 해주는 것이에요. I wish you had been quieter. 이것도 I wish 가정법 과거니까 알아둬야 돼요. I wish you had been quieter. 당신이 조금 더 조용했었으면 좋겠어요. That's all. 그게 다예요. I firmly, 단호하게 put down the phone. Put the phone down. 이 put down이 주번째에 들어가도 돼요. Put down the phone. 수화기를 내려놨어요. How shameless. 정말 shame을 모르네요. Shameless. Shame이 부끄러움인데 less는 모르다야. 부끄러움을 모르는. 아, 그 여자는 정말 부끄러움을 모르는구나. I can't stop ing. Can't stop ing. 뭐뭐하지 않을 수 없었다. 한마디로 stop이니까 멈출 수 없었다. Thinking 생각하는 거 뭐에 대해서? 그녀의 rudeness 무례함에 대해서 생각하는 걸 멈출 수 없었다. 한마디로 계속 생각났어요. Yet 그러나 the wisdom that comes with age. 자, comes with age. 나이를 먹으며 란 뜻이에요. 나 나이 먹으면서 오는 그 지혜는 told 말해줬어. me 나에게 뭐 하라고? 목적 보어 하라고. 이렇게 하라고 말했어요. 뭘 말했니? 중요한 표현 더 비교급 주동. 더 비교급 주동. 요 표현 the angrier I became, the more I needed. 여기까지 외우십니다. The angrier I became. 더 뭐뭐 할수록 이런 뜻이죠. 더 화날수록 이렇게 해석해야죠. The angrier I became. 내가 더 화날수록 the more I needed. 더 뭐뭐 해야 한다. I needed. 내가 need to 해야 하는구나. Calm myself down. 스스로를 좀 진정시키고 act carefully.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되겠구나. 라고 나는 뭐 내 나이를 먹은 내 지혜가 나에게 말한 거예요. Yet 한 번 더.
The wisdom that comes with age. 나이를 먹으며 생긴 그 지혜는 told me, 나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That 더하기 문을 The angrier I become, 더 화가 날수록 the more, 더 많이 나는 스스로를 차분하게 만들고 더 조심스럽게 행동해야 된다는 그런 교훈이 갑자기 떠올랐어. Suddenly, I remembered. 나는 a pair of slippers, 슬리퍼 한 켤레가 기억났어. That I had received, 받았었었던 as a present. 선물로 받았었던 had P P 또 나왔죠. 선물로 받았었던 슬리퍼가 기억났어요. But 그런데 had not used 또 나왔죠. Had used 그런데 중간에 not이 있어. 사용하지 않았었던 슬리퍼가 기억나. A good present, 좋은 선물은 can be a good way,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무슨 방법? 소통의 방법. The slippers, 이 슬리퍼가 could represent, 나타낼 수 있네요. 나의 고통을. And at the same time, 그리고 동시에 serve, 기능을 할 수 있다. Represent와 병렬 구조. 내 고통을 나타낼 수 있고요. 동시에 serve as, 어떤 역할을 해줘? Constant, 끊임없이 지속적인 reminder, 상기시키는 것이 될 수 있어요. 뭘 상기시켜? To soften the sound of her step. 발걸음을 좀 살살 걸을 수 있게 상기시켜주는 역할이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슬리퍼를 선물하나요? I would teach her. Would로 가주셔야 돼요. I would teach her. 난 그녀에게 가르쳐 줄 거야. In this quiet way. 아주 조용한 방식으로. 뭘 가르쳐줘? How to live with other. 어떻게 남과 살 수 있는지. As 뭐로서 considerate neighbor. 사려 깊은 이웃으로서 사람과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I placed 두었다. 넣었다, 두었다 다 좋아요. The slipper는 in almost new gift bag. 거의 새 거. 새 건 아닌가 봐. 거의 새 거 같은 gift 가방에 넣었어요. And added 그리고 또 추가했어. 뭐를? 작은 리본을. 그런데 이것도 사용된 리본이에요. Then 그리고 I walked upstairs 위층으로 올라갔습니다. And rang the bell 그리고 벨을 눌렀다. No one answered. 아무도 없었네요. I could hear someone inside. 안에 누군가가 있었어요. So I waited. With her cooperation, 그녀가 협조했다면 협조. 그녀의 협조가 있었다면 with her cooperation, 그녀의 협조가 있었으면 I would have already delivered.
I would have already delivered. 난 이미 배달을 했을 텐데 그 슬리퍼 선물을 along with 뿐만 아니라 뭐뭐와 함께 a kind 좀 착한 친절한 greeting 인사말과 함께 선물을 건넸을 텐데 such as 예를 들면 이런 인사말이요. 어, 우리 아우 이웃인데 we haven't changed hello yet. 아직도 hello란 인사도 서로 서로 교환하지 못했네요. 라고 말했을 텐데 말이야. But now 그러나 지금 I was being made. 자, 이거 사역동사예요. 저는요, 당했어요. 뭐 당했어요? 기다림을, 기다리도록 당했어요. 기다리도록 만들어졌어요. But now, 중요한 부분이에요. I was being made to wait. 나는 지금 기다리게 되었다. 자이가 아니라 타이야. 그러니까 사역동사 쓴 거야. I was being made. 나는 당했네요. 뭐가 당해요? 기다리게 되겠네요. 이 말이 뭐예요? 나는 기다려야 했다. Finally, 드디어. The noise, 그 소리는 became louder, 점점 더 커졌어. As, 뭐 할수록 it, 그것이 approach the door, approach, 뭐뭐에 향하다, 접근하다란 뜻이죠. 그것이 문에 접근할수록 소리 noise는 커졌어요. The lock, 자, it이 바로 그 발걸음 소리가 아닐까? The lock, 잠금 장치는 turned once halfway, 절반만 열렸어. And then again, 그리고 completely, 완전히 열렸어요. And the door slowly opened, 문이 천천히 열렸어. A young lady는 look up at me, 나를 쳐다봤네요. 문 앞에서. She was seated. 그녀는 앉아 있었어. 와, was seated 수동태입니다. 앉아 있었다. 어디에? 휠체어. 아, 뭐야. Far from angry, far from 뭐뭐는 뭐뭐는 커녕 이런 뜻이에요. 전혀 뭐뭐하지 않고 angry 하지 않고 her face 그녀의 얼굴은 looked 동사 자리 tired and worn 둘 다 보어예요. 형용사 취급합니다. Her face 그녀의 얼굴은 tired 지치고 worn 피곤해 보였어요. 피곤한 후 지쳐 보였어. And I hid the slipper 그리고 나는 숨겼다. 슬리퍼를 내 등 뒤로. As quickly 얼마나 빠르게 내가 할 수 있는 한 빠르게 I could possible로 바꿔도 돼요. As quickly and naturally as possible. I could를 possible로 하면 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가장 자연스럽고 빠르게 슬리퍼를 숨겼어. Actually 사실은요. I was about to 지금 방금 막 replace the wheels 바퀴를 교체하려고 하는 중이었습니다. Be about to 막 뭐뭐 하려고 하다란 뜻이에요. 막 뭐뭐 하려고 하다. 저는 막 지금 막 바퀴를 교체하려고 했어요. 자, 또 나왔지요.
가정법 과거 완료. 뒤에서부터 할까요? If 주어 had pp, if 주어 had pp. 주어 would, 이 자리 would랍니다. 약자로 I would have done it earlier 이렇게 가야죠. I would have done it earlier. 이 바퀴 교체를, 교체라고 해야죠. 여기서는 이 교체를 더 빨리 할 수 있었을 텐데요. If it hadn't taken so long, 이렇게 많이 안 걸렸다면. 뭐가 이 it은요 가주어고요. 이걸로 해석해 주셔야 돼요. 진주어는요. To order new ones online. 새 ones가 뭐야? 바퀴야. 새로운 바퀴를 온라인에서 주문하는 것이 이렇게 hadn't taken so long, 오래 걸리지 않았더라면 이 교체하는 것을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었을 텐데 미안해요. Anyway, I'm sorry. 미안합니다. I can't even offer you. 난 너에게 offer, 제공할 수도 없어요. 당신에게 차를 because 왜냐하면 my helper, 내 도우미는 isn't here right now. 지금 여기 없기 때문이야. My eyes ran away from her face. 내 눈은 멀어졌다. 시선에서 멀어졌어. And fell inside on her lap. 그리고 그녀의 무릎팍으로 시선이 갔어. 왜? And then her legs. 그리고 다리로 시선이 옮겨졌다. Resting under a colorful blanket. 화려한 blanket. 담요 밑에 있는 그녀의 다리로 시선이 간 거야. The noise had ended. 그 소음은 끝났습니다. 자, had pp 마찬가지예요. Had ended. 자, 그 소음은 이미 끝났어. And now 이제는 there was only silence. 침묵만 있었다. My slipper는 felt heavy. 무겁게 느껴졌어요. In the trip back. 뭐 할 때? As I look back. 그녀의 얼굴을 다시 쳐다볼 때 내가 갖고 온 슬리퍼는 어, 너무너무 무겁게 느껴졌어. 그리고 try to find something to say. 뭔가 할 말을 찾으려고 했습니다. So, 내 슬리퍼는 굉장히 무겁게 느껴졌다. 내가 뭐 했을 때? 그녀의 얼굴을 쳐다보고 무언가 할 말을 찾으려고 애썼을 때. 그래서 마지막 병렬 구조 예 그리고 예 요렇게 두 개지 가주세요. 자, 삼 과는 여기까지입니다.